키스했던 기억이 돌아오면서 삼달리 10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삼달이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항상 한 발 늦었던 상도의 마음이 참 애달프게 느껴졌습니다. 신승훈 목소리로 듣는 추억 속의 재회가 배경음악으로 흐르는데 선곡이 진짜 기가 막혔던 것 같아요. 삼달이한테 고백하려고 왔는데 용필이랑 삼달이가 커플링 끼고 있는 모습을 마주하고 완전히 넋이 나가버린 부상도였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삼달이가 용필이랑 그런 사이가 되지 않았더라면 상도가 삼달이한테 남자로 다가갈 수 있었을까요? 어릴 때부터 절친이었던 독수리 오형제였어서 삼달이는 지금도 상도를 남자로 보고 있지 않는 것 같거든요. 용필이랑 사귀는 걸 보면 친구 관계가 남녀 사이로 변하는 게 한순간이긴 한데 그것도 결국 사람 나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쓰레기 봉투 떨구는 게 상도였다는 걸로 밝혀지는 순간은 진짜 탄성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경태 엄마가 쓰레기 버리러 간다고 해서 그걸 본 줄 알았잖아요. 입이 간지러워서 드릉드릉 하길래 100% 경태 엄마가 본 거다 싶었는데 결국 상도였습니다. 상도가 그걸 봤다는 게 밝혀지고 나니까 상도가 학교 운동장에서 했던 말이 더 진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용필이가 저번에 누구 좋아하는 거 눈치 볼 일 아니라고 폼 좀 잡으면서 말했는데 그게 말이 쉽지 사람 마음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마음은 네 거니까 눈치 보지 말라고 해놓고 상도 눈치를 겁나 보는 용필이었습니다. 상도가 여기서 선전포고처럼 말했지만 뒷부분에 쓰레기 봉투 떨구는 장면을 보고 나서 여기를 다시 돌아보면 여기서 상도가 용필이한테 했던 말은 선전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후회하지 않으려고 한다. 내 마음 가는 대로 할 거다. 너한테 안 캥기고 눈치도 안 볼 거다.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해라. 상도가 이런 말을 할 때 용필이와 삼달이가 아직도 서로 좋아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자기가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용필이 너 후회하지 마라. 마음 가는 대로 해라. 나한테 캥기지 말고 눈치도 보지 마라. 이런 말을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삼달이를 완전히 포기하고 둘 사이를 응원하겠다는 뜻은 아니었을 거예요. 자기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긴 할 건데 용필이랑 삼달이도 다시 안 볼 사이도 아니고 평생을 함께할 둘도 없는 친구인 건 변함이 없잖아요. 둘도 없는 건 아니고 넷이나 있긴 하지만 삼달이랑 용필이가 운명의 짝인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삼달이랑 용필이가 같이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는데 빨간색 차를 준비했더라고요. 처음에는 PPL이겠지 하면서 별 생각 없이 봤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 차를 타고 다니는 걸 보니까 예전에 삼달이가 용필이한테 고백할 때 줬던 빨간 목도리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때 그 빨간 목도리는 삼달이랑 헤어지게 되면서 전부 풀어가지고 빨간 털실이 됐잖아요. 조상태가 허구한 날 버려버리려고 노리고 있는데 용필이가 자기 물건 버리지 말라고 버티고 있었던 건데요. 운명의 상대는 빨간 실로 묶여있다는 설화를 이야기했었습니다. 용필이가 빨간 털실을 간직하고 있는 게 삼달이와 운명의 상대라는 의미라는 해석을 했었는데 빨간색 차를 준비한 것도 그런 의미에서 깔맞춤을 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네요. 예고편에는 한동안 얼굴을 비추지 않았던 방은주가 등장했습니다. 다들 예상하고 있었던 결과가 나오는 것 같죠? 삼달이 거 훔쳐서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그것도 그거 하나가 전부였잖아요. 실력 없이 삼달이 자리만 욕심냈던 방은주가 자기 실력이 드러나면서 여기저기서 계속 까이는 것 같습니다. 남 잘못되는 걸 바라는 건 못된 심보지만 방은주의 몰락을 보게 되면 속이 좀 시원할 것 같긴 하네요.
또 뵙죠.